없으면 손해보는 꿀템 소개. 바로 이 드릴 없음 벽걸이형 화장지 홀더. 벽에 구멍 뚫을 필요 없이 강력한 접착력으로 딱 붙어주니까 너무 좋던데요. 녹슬지 않는 디자인이라 욕실 습기에도 걱정 없이 깔끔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. 삼십 미터 롤 휴지도 쏙 들어가니 공간도 절약되고 튼튼한 플라스틱 재질이 오래 사용해도 변형 없이 유지됩니다. 설치도 간편해서 누구나 쉽게 사용할 수 있는 이 꿀템, 속이 다 시원해지는 추천템이에요. 없으면 손해보는 꿀템 소개. 바로 이 MENGNI 고품질 화장지 홀더. 화장실에 꼭 필요한 이 아이템, 방수 기능 덕분에 습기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어서 너무 좋던데요. 플라스틱 재질로 가벼우면서도 튼튼하게 벽에 착 붙어 있어주니까 공간 활용이 탁월해요. 게다가 실용적이라 만족도가 높다는 리뷰가 많더라고요. 하지만 글루패드가 하나밖에 없으니 부착할 때 신중해야겠죠. 속이 시원해지는 이 꿀템 추천해요. 없으면 손해보는 꿀템 소개. 바로 이 드릴 없음 화장지 홀더. 욕실에 구멍 뚫기 싫은데 티슈 정리 깔끔하게 하고 싶다면 이게 딱이에요. 벽에 착 하고 붙여주기만 하면 끝. 설치도 간편하니 너무 좋던데요. 고품질 플라스틱이라 내구성도 좋고 디자인도 깔끔해서 욕실 인테리어와 찰떡궁합. 십오 일 정도 배송에 걸리긴 했지만 기다린 보람이 있었어요. 주의 깊은 판매자 덕분에 완벽한 상태로 도착했답니다. 속이 시원해지는 이 꿀템 추천해요.